안녕하세요. GCM벨입니다. 오늘 메도우락 한 주가 늘어났습니다. 듀크 2그루, 메도우락 3그루 되겠습니다. 오늘 심은 메도우락은 바닥에는 소나무 유기물로 채우고 상부는 피트모스로 채웠습니다. 소나무 유기물과 피트모스는 50대 50 정도 됩니다. 물병과 운동화 끈으로 관수시설을 한번 설치해 봤습니다. 아침에 물을 가득 채웠는데 그 사이 물이 다 빠져나갔네요. 바사코트도 구입했습니다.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움큼씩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아미노산제도 관주로 줘볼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